안녕하세요. 달려라 카토 카토입니다. 지금 저는 양주에 있는 엑스오씨라는 라이딩 스쿨에 와 있습니다. 라, 라이딩 스쿨인데 이렇게 카페도 있고 그리고 저쪽에는 스쿨이에요. 가 보겠습니다. 드디어 내가 이걸 배우는구나. 아, 카울을 이렇게 다 없애놨구나. 타기 편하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슈트를 처음 입었는데 <laughs> 이런 느낌이구나.
사타구니가 낑긴다는?
<laughs> 사타구니가 <laughs> 여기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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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아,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
오.
오.
다들 유튜브가 있긴 해. 대참사죠. 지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미리 가는 거.
가장 먼저 코스 시운전이 있었는데요. 저희 팀에 저처럼 좀 초보 바린이들이 좀 있어서 코스를 타지는 않았고요. 원돌기 위주로 강습을 받았습니다. 자세 등에 대해서는 세나로 강습을 해주셨어요. 저는 hang-off가 전혀 되지 않아서요. lean-in을 통해서 몸을 빼서 원돌기를 하는 것부터 이렇게 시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 뒤를 보시면 tandem을 통해 오토바이를 어떻게 눕혀야 하는지 강습하는 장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원돌기를 계속하니까 토할 것 같아요. 제가 멀미를 좀 하거든요. 멀미를 좀 하는데 저거를 저 라바콘을 계속 쳐다보고 빙글빙글 도니까 그 놀이기구 빙글빙글 도는 놀이기구 있잖아요. 회전목마 좀 빠르게 타는 느낌? 네, 멀미를 계속 해가지고 힘들어 죽겠네. 아, 멀미를 너무 많이 해.
안 나가요.
걸어야 돼.
자세를 잡고 돌다 보니까 어느 순간 무릎이 바닥에 가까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.
탔어요, 탔어. 나, 나 이것도 탔어.
왼쪽 돌면서 무릎 닿습니다. <laughs> 드디어. 오른쪽은 아직 안 되는데 왼쪽은 그래도 무릎이 닿아요. 거의 끝나갈 무렵이 되어서야 hang-off 자세와 속도, 뱅킹각 등에 대해 살짝 감이 왔고요. 돌다 보니 자연스럽게 무릎이 땅에 닿게 되었습니다. 다음에 또 오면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다 탔습니다. 다 탔고 우리 팀이 슬립을 <laughs> 아 그래도 나 무릎 탔어요. 무릎 탔어. 무릎 찍찍찍 탔어. <laughs> 잘 배우고 갑니다. 엑스오씨 되게 잘 가르쳐 주시네요. 저 같은 초짜 바린이도 네, 이렇게 문제없이 무릎을 긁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무릎 긁는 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하나의 뭐 징표 같은 거니까.
아름다운 풍경 사이로 바람과 하나 둘 어들리는 마음, 쳇바퀴 돌듯 돌아가는 삶에서는 꿈꿀 수 없었던 즐거운 일탈. 함께하는 누군가가 없는 혼자만의 여행이지만 그 끝에 있을 무언가를 기대하며 시작하는 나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.